어, 뭐라고? 어머, 어디서 오셨어? 어디서 오셨어? 여수? 단체로? 몇 분, 몇 분? 아, 진짜. 와, 근데 왜 거기 있어요? 여기 있지. 잘렸어? 왜? 알았어요. 내가 계속 봐줄 테니까 가지 말고 계속 즐겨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야. 와, 설마 나보러 여기까지 온 건 아니겠지? 진짜로? 이야, 그렇다고 칩시다. 어, <laughs> 일단 너무너무 반갑고요. 어, 어떻게 저기 뒤에 계신 분들도 일단 인사부터 나눠볼까요? 일단 안녕하세요! 사람은 많은 것 같은데 손이 잘 안 흔들대. 안녕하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아, 네. 어떻게, 어떻게 여기 몇 명만도 못해? 안녕하세요! 어디 군부대에서 나온 거 아니죠, 지금? 어, 깜짝 놀랐네. 아, 너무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들 만나려고 진짜 설레는 마음으로 왔어요. 그리고 오늘 어, 우럭축제에 또 이렇게 지원이 여러분들과 인연을 또 맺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진한 에너지를 지원하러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아, 뭐야, 여기도 인사해야 되는 거야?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 아, 신경 엄청 쓰이네, 진짜. 어, 좋아요. 내가, 내가 계속 그쪽도 의식할 테니까. 어, 오케이. 어, 솔직히 저는요, 제 무대가 정해진 게 별로 없어요. 그리고 어디로 튈지 어디로 갈지 모르니까 열정 가득한 곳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희한하게 뭔가 자꾸 끌리거나 나를 자꾸 끌어당기는 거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열정인 것 같아요. 열정. 그래서 이 순간부터 지원이랑 같이 에너지를 같이 나눠주시다가 와, 정말 뜨거운 열정이 막 샘솟는다 하시면 가차없이 그냥 소리를 막 질러주세요. 그럼 지원이가 정말 여러분들 가까이 다가갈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그러면 우리 우럭축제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이제부터 에너지를 좀 함께 모아봤으면 좋겠어요. 야, 어떻게 하시냐면요. 잘 들어야 돼요. 잘 들어, 오빠. 오케이. 지원이가 먼저 콩짜라짜짜짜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에너지를 그냥 탁 모아서 헤이를 외쳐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아시겠어요?
와, 저, 누가 보면 내가 오빠들 데리고 온 줄 알아. 와, 어떻게 하시는지 아시죠? 좋습니다. 우리 삼길포의 에너지를 가득 담아서 다 같이 오른손 주먹 하늘 높이 번쩍! 와, 대박. 그 변두리에도 다 보여. Put your hands up! 그렇지, 그렇지. 좋아요. 준비하시고. 공짜라자짜짜. 생각보다 좀 약했어. 어떻게 여기가 더 커? 와, 진짜 오른쪽 귀가 쩌렁쩌렁거려 아주 그냥. 다시 한번. 그렇지. 아우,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준비하시고. 공짜라자짜짜 공짜라자짜짜. 이야, 다 할 수 있으면서 안 하고 있었어. 와, 좋습니다. 이 에너지 그대로 지금부터 이제 달려갈 건데요. 이 에너지의 그 끝을 놓지 마세요. 그리고 끝까지 회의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박수 받으면서 바로 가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박수! 다 같이 시작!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더 크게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사랑 사랑하리요. 알다가도 모르는 게 인생이야. 스치듯 만났던 사람 옷만 스쳐도 인연이야. 사랑 사랑 그 사랑이야. 커피 한 잔 꽂히며 술 한 잔 오늘 밤을 준비하시고 견디고 싶어. 다시 한번 쿵짜라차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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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리요. 우리 다 같이 One, two, three, 호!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아리아리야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사랑사랑이야. 오다 오다 해야 운명이야. 한눈에 반해도 사랑, 가슴이 아파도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커피 한잔 꽂히면 술 한잔. 오늘 밤이 다시 한번 여자이고 싶어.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아리아리요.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사랑 사랑. 마지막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아리아리요. 쿵짜라차차 쿵짜라차차 사랑 사랑이요. 너만 사랑이요. 호호! 앵콜! 어, 물 좀 마셔도. 앵콜 원해요? 그러면 얘기를 하면 되지. 오른쪽! 하, 미치겠네 아주 그냥. 근데 이상하게 이상하게 자꾸 중독성 있어 저 오빠. 와, 희한하게 땡기네. 오빠 이름 뭐예요? 여수? 이름이 여수? 뭐라고? 여수에서 왔는데 오빠 이름이 뭐냐고. 박 박상 박상주. 우리 상주 오빠. 야, 우리 삼길포 오니까 어때요? 너무 좋아요. 우럭 드셨어? 아, 맛이 어때요? <laughs> 아니 그래도 우리 여수 사투리로 맛있다, 맛있다라는, 그래도 맛있다라는 표현. 맛있었어. 그래, 알았어. 야, 와, 어떻게 즐거우세요? 이렇게 입 밖으로 뭔가를 토해냈을 때 우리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풀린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무것도 아닌 외마디지만 아마 하셨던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어? 기분이 희한하게 좋아지네 라는 걸 좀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신 이 에너지 받고 지원이가 이제 트로트 메들리 한 곡 달려갈 건데요. 이제부터가 정말 본격적으로 즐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박수 함성 소리가 아마 지원이를 좀 많이 움직이고 미치게 만들 것 같아요. 어떻게 박수 함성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박수 함성 소리 자신 있어? 박수와 함성! 와, 진짜. 와, 우리 우럭축제 저 오빠들이 다 살리네, 진짜. 와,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우리가 오른쪽보다 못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좋습니다. 준비되신 분들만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할 사람. 아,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아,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수 없으니.
와우. 여러분 가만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박수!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감사합니다.
자기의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사랑을 하라고, 사랑을 하면서 저리를 울었죠.
감사합니다.
나만의 사랑을 나만의 행복을 말로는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어쩜 좋아.
감사합니다.
자기가 좋아. 멋진 그대 자기가 좋아. 자기의 사랑인 걸 정말 몰랐니. 자기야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와우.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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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우신 만큼 박수, 박수!
꽉 낀 청바지 하나 입고 거리에 나섰다. 오늘따라 보고 싶어, 너무나 보고 싶어. 그 카페를 찾아갔지만
감사합니다.
너의 모습이 보이지 않았어. 너를 쉬었다 내 방식대로 사랑은 갈수록 이제 너를 놓칠 것 같은 예감 때문에 돌아오는 길이 너무 무척 힘들었어. 내가 미워도 한눈 팔지만 너는 내 남자. 그래도 언제나 너는 내 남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시고요. 우리 삼길포 우럭축제 화이팅! 예!
어떤 우연히 우연히 만났네. 저 사람 남자고 나이트클럽에서 함께 춤을 추는데 저편 세월이 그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냐 물었지. 아무런 말도 없이 눈물만 뚝뚝뚝 흘리던 그 사람 난 벌써 용서했다고. 난 벌써 잊어버렸다고 말을 해대놓고 안아주었지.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정말 정말 행복해야 된다고.
와, 앵콜. 그렇죠. 앵콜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야, 아, 솔직히 처음에 무대 올라왔을 때, 아, 여러분들 우럭을 너무 많이 드셔서 지치셨나, 내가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 지쳤나 했는데, 아니 이렇게 흥이 많으신 분들인지 몰랐어요. 와, 어떻게 즐거우세요? 그러면 자, 내가, 내가 노래하다가 너무 좋은 분들이 많아가지고 밑에서 제가 오른쪽까지 갈 시간이 없었어요. 내가 지금 잠깐만 갔다 와도 괜찮을까요? 내가 오늘 오빠들한테 안 가면 저 오빠들 평생 나 저주할 것 같아. 알았어요. 내가 갔다 올게요. 와, 오! 야, 일단 우리 관객 여러분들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돼. 너무 고맙잖아요. 와, 오빠. 야, 야, 우리 상주 오빠. 빨리, 빨리, 상주. 가는 겁니다. 오빠 고마워요. 아, 그래, 그래, 알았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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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야, 오케이. 좋습니다. 야, 와, 됐다, 됐다. 아우. 야, 어, 저, 저 상주 오빠 가까이서 보니까 아, 조금 무서웠어. 어, 오빠 영화배우 아니지? 어, 깜짝 놀랐네? 와, 근데 은근히 매력있네. 아, 좋아요, 좋아요. 요즘은 어, 뭔가 매력으로 어필하는 시대가 맞긴 맞나 봐요. 희한하게 겉모습은 별로 그렇게 안 끌리는데 희한하게 끌린다. 이야, 좋아, 좋아, 좋아요. 어, 아무튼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앵콜을 심하게 외쳐주셨는데 지원이가 여러분들과 노래 좀 한 자락 불렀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같이 좀 불러볼까요? 진짜로? 맨날 말만 내내 하면서 노래하라 그러면 또 안 하더라고. 같이 해주실 거죠?
그래요. 우리가 오늘 어, 가요제지만 앉아 계신 분들도 노래를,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저는 여기 앉아 계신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만큼은 여러분들이 노래를 부르는 가수다라고 생각하고 같이 좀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좋아요. 그러면 음악 주세요. 우리 양손을 머리 위로 번쩍 들어볼까요? 그리고 우리 앞으로의 우럭축제를 더 빛내주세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렇죠! 박수!
헤일 수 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에 겨워 얼마나 울었더냐.
다 같이 그리움에 지쳐서 시작! 박수! 이제 더 신나게 찔레고 준비하시고 one, two, one, two, three, four.
찔레꽃 붉게
어디? 잘한다. 언덕 위에 시작!
그립습니다. 자주 보내는 힘을 몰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던 못 잊을 사람아, 못 잊을 사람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앞으로도 대박 나시고 언제나 행복하세요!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폭에 스치며 군인 다 돌아보니 속시원해. 그 얘기 자꾸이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에야 노를 쳐라 사태를 줘라.
다 같이 해요!
에야 노를 쳐라 사태를 줘라.
감사합니다. 지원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열창해주신 멋진 무대 펼쳐주신 가수 지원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열정적이네요. 어, 놀랍습니다.